Just again, wait, wait, w a 노스이스트킹 wait, wait. 예 então, 이거 네비아 사우스 이스트헤드라고, wait, 에브라노스이스 워킹, j u s 워킹, 워킹. 여러분 저 no 찾으세요. No 여러분 노스 워킹. 여러분 노스 워킹. 여러분 노스 나같이 3, 2, 1 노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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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러분 콜스패드, 콜스패드 여러분 사우스이스트 워킹. 히랍 히랍 히랍. 인사 히랍 인사드 폴리펜 인사드 폴리펜. 여러분 사우스이스트 워킹. 우리 이스트로 폴프시 할 거야, 여러분 컴노스터, 여러분 드랍 주디, 폴드라 폴드랍, 웨이 컴노스스에노스스컴노스스에브노스에브노스스 여러분 파이브 세컨 레어, 노스, 웨이 여기서 홀드, 여러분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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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사우스 에스트로 스 에스트로 턴, 여러분 사우스에 초크다 스리, 두, 초크들, 나이스, 여러분 컴 사우스, 여러분 컴 사우스에 블루 스드 인사이드로 플릿, 인사이드 플릿, 여러 드랍 주디 플리즈 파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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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인게이지도 있어 여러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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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풀스패드 드랍 주디앤 데몬 유즈 데몬 이거 데몬 계속 돌려야 돼 그냥 예 여러분 웨이 사우스 레디 아 사우스 잠깐만 한 번만 칠게 파푸님 많아서 웨이 사우스 나가 칠 쓰리 두원 사우스 댐 나이스 아이쿠. 여러분 노스 이트로 노스 이트로 워킹 여러분 노스위트로 워킹 노스위트로 워킹 오케이 노스위트로 워킹 여러분 노스위트로 <no> 워킹 <street> <목소리> 여러분 프로킹 웨이 노스위트 q n w n 워킹 q n w n 워킹 q n w n 워킹 오케이 q n w n 워킹 여러분 e n e 이23 d e s 웨이 여러분 <목소리> 풀스프레드풀 캐치 오케이 <목소리> 어? okay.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레디 모터스는 몰로 와야겠죠 <목소리> 여러분 여러분 헤드먼 레디 사우스 웨스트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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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번 털었네 이게 지금 okay. 여러분 스매싱 도어 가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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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판다고 두 팀이 왔는데 여기. 네, 왕실 어깨도 있지. 빨라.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헤드번 레디, 디디 왜? 사우스 웨스트 레디. 가드롱 계속 깔아줘요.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레디, 사우스 웨스트 레디. 저스트 레디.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다치리원 사우스 웨스트. 얘네 쿨 빨라요. 어슬 저 돌린다 왕실백. 스페셜이네. 웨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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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트. 얘네 곧돌 거야. 바드룸 계속 깔아줘요. 이거 눈이 왜 이렇게 안 깨져? 이 새끼도 수리하 나? 예, 이거다. 스페셜이야. <목소리> 어얘쿨돌 거예요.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오버 더 월레디. 사우스 웨스트 웨스트 월레디 웨이트. 여러분 웨스트 웨이트 다 같이 쓰리 쿨원 사우스 시스템 아솔더번못죽겠다 아, 어, 어, 어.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킬더 해놓죠. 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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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지 마요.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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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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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네. 이 여러분 컴 사우스 스 스매싱 도어. 바드론 바드론. 가드론 바드론 바드론. 5 4분이요. 여러분 더블러시 더블러시. 에 히라 히라 히라. 애만 더블오시. 애만 더블오시. 애만 <목소리> 여러분, 더블 시 여러분, 더블 시 여러분, 디펜에디엔. 여러분, 웨스트 오버 더블 레디. 웨스트 오버 더블 레디. 어, 뚫었어? 우리, 웨이. 쟤네도 <목소리> 바드롱 빨고 <깔고> 있어서. <목소리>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레디. 사우스 웨스트 저스트 레디. 웨이. 웨이. 얘네 우리 인게이진빠진줄알 거야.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다 같이 3? 2? 1065. 아... 나이스. 아... 웨이, 웨이, 다시 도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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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땀 깔아주면서 쳐줘요, 망치질. 15퍼 이거 크리스탈 깨져요, 지금. 웨이, 야, 실수. 에, 아... 아... 괜찮아. 이거 우리가 더빨라야 웨이. 사위 한번더 쳐줄 수 있으면은 한 번, 쳐. 오케이, 나이스. 모터스님. 얘네 우리 인게리 빠지자고 또 오버거든? 본대 인게지갈길게 웨이. 웨이. 치거나 여러분 웨이 여러분 사우스웨스트 저스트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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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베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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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웨스트 워킹 쉴드 바크레디 여러분 고딥 노스웨스트 쉴드 박스 3포 좋죠 우리 들어왔어 지금 여러분 나이스 웨이 여러분 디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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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웨이 웨이 여러분 인사이드 케이트 우리 이스트 게이트 1번 일 먼저 서파터님 이스트 이스트 게이트 1번 쪽 들어왔어 아, 이거, 사우스로, 돌면 만나겠다. 음, 얘이 우리 쪽으로, 푸시는, 안해 <목소리> 여러분, 노스웨스트, 샬로 레디 웨이 여러분, 디펜. 디펜 여러분, 노스웨스트, 샬로 원 3, 2, 1. 1번, depend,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 스트 k come 스트 c 스 나이스, 콜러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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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 피피치, 나이스 컴백, 컴백, 웨이트. 밤 캐플, 밤 캐플, 밤 캐플, 웨이트, 웨이웨이에브런 웨이트. 여러분, 나 있는데 가드론 깔아줄 수 있어요? 나 있는데. 나 1억 좀 해주고, 웨 아, 망치 안 사왔다, 소리 가드론 안 깔아도 돼요, 여러분 컴백. 에브론 컵노스에스트 에브론 컵노스에 브론 컵노스 여러분 여기서 홀드 해봐 이스트 저스트 킬더 탱 레디 샤우스 사우스 밖에 인비 방치해 사우스 밖에 우리 백에 아 그래요? 우리 백라인에 에브론 컴백 백라인 애너미 인비 레 여러분 인사이드 킬더 바드 여러분 컴 사우스 엔 킬더 바드 퍼스트 컴 사우스 저트 해주세요 여러분 그쪽 가지말고 제쪽까지 오세요 킬더 바드 퍼스트 이거 호남님 왜 눈을 못 감지 n s i d e I'm inside. I'm inside. I'm 어 n s i d e 여러분 n s 스트 여러분 백라인 i d e I'm inside. I'm i n 스 i d e I'm i 아 포션 먹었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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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이크 이거 벨이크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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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블론컴 노스 에블론컴 노스 에블론컴 노스 웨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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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론 쏘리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쏘리 컴 사우스 필더탱 레디 에사 여기서 홀드 홀드 저스트 홀 노스 이즈트 오버 더 케어 프레임 홀웨왜웨왜 웨잇 웨웨웨 홀드 홀드 여러분 핸드 오브 잡스 키스, 여러분 이스트 다 같이 3, 2, 1, 1 이스 4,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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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컴백, 패스 컴백, 컴백, 아 오케이 레 15초, 15초, 레5한번 들어가서 푸1할 준비 할초1 근데 센트초가5 존나 5초 15초, 1 5반 15초, 센5초1 5 우리 푸시 준비할 거지? 여러분 컵노스 시스터 에브랑컵시스 웨이, 웨이. 하판이 얘네 레인지 밤이든 뭐든 하나 빠지고 가죠. 웨이, 우리 쿨 cool 있어. 빠졌어? 에브랑컵노스 시스터. No 여러분 초크 캐풀, 버 초크 캐풀. 여러분 에쉬 여러분 노스 이트로 워킹, 노스 이트 워킹. 여러분 노스 이스트 워킹, 여러분 이스트 워킹. 여러분 사우스 이트 디펜에디 사우스 이트로 워킹. 여러분 사우스로 워킹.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디펜 디펜 이사이 디펜. 웨이 컴 사우스 괜찮아 컴 사우스. 여러분, 여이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다같이 쓰리 분원 사우스 댄. 여러분, 사우스로 런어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여 여러분, 아 이거 나가면 안되는 여러분, 여러분, 여 여러분, 여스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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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여러분, 여러 여러분, 여러분, 에스분 여러분, 여러분, 노스 여러분, 노스 웨스트 분여 레지 노스 웨스트분 웨스트, 워킹, 워킹. 여러분, 여러분, 여러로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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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러분, 원 노스템 나이스 풀 스프레드 위 포지랭 노스 위 포지랭 노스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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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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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넥스 잉게지 센터 메지 웨이 웨이 여러분 컴사스 웨이 웨이 여러분 사우스 오케이 여러분 사우스 이스 파이브 세컨에로 메이지 잉게지 레디 여러분 사우스 이스 쓰리 세컨에로 여러분 사우스 이드 워킹 여러분 메이스 스컬막스 쓰리 구원 스컬막스 댄 나이스 웨이 웨 여러분 에블런 위